십육 년 신제품 비스트마스터 삼천 번 라인 세팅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스트마스터 신제품은 엑스피 모델과 XS 모델이 두 가지로 출시가 되는데, 지금 셋, 버튼 배열은 동일하기 때문에 엑스피 모델을 가지고 세팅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라인 홀더에 라인을 묶어주신 후에 스타트 rack을 잠가줍니다. 그리고 전원을 연결해줍니다. 전원이 들어오게 되면 가운데 버튼과 우측 버튼을 동시에 삼 초 이상 눌러줍니다. 그리고 왼쪽 버튼을 삼 회 눌러서 엘원 모드로 이동해줍니다. 엘원 모드로 이동이 되셨으면 우측 버튼을 한 번만 눌러줍니다. 그리고 레바를 이용해서 라인을 감아줍니다. 라인을 감으실 때에는 액정의 좌측 하단에 있는 숫자가 삼이 되실 수 있게 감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숫자는 라인의 장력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감으시려는 라인을 다 감으셨으면 우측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줍니다. 자, 그럼 액정에 숫자 영이 표기가 되고 밑에 십 미터를 방출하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라인을 십 미터 방출하실 때에는 공간이 협소하시면 지금처럼 일 미터씩 열 번 방출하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라인을 십 미터 방출한 후에 액정 화면입니다. 저는 십이라는 숫자가 표기가 됐는데 이 숫자는 감은 라인의 양과 호수에 따라서 달라지실 수가 있습니다. 십 미터를 정확히 방출하셨다면 우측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줍니다. 그럼 액정에 십 미터라고 표기가 되고 다이얼을 이용해서 방출된 줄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라인을 감으실 때 최초 육 미터에서 한번 멈추게 됩니다. 이 이유는 시마노 제품은 전력이 처음 공급됐을 때 육 미터에서 한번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얼을 다시 내렸다가 올려서 줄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미터에서는 다이얼 레버가 먹질 않습니다. 남은 일 미터는 수동으로 감아서 세팅을 끝내시면 됩니다.